얘를 보면 이건 계산 대상이 아니거든. 얘는 계산의 대상이 아니야. 여기서 우리가 두 가지 행동을 할 수 있어야 되지, 일단. 첫 번째 마이너스 일을 대입해서 에프 마이너스 일이 영이라고 대답할 수 있어야 돼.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양변을 미분하는 거지. 이해되겠니? 그럼 이걸 미분하면 뭐가 되겠어? g prime x가 x 마이너스 일에 에프엑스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구간이 x가 표현되어 있는 이런 구간의 변수가 포함되는 정적분의 값은 실제로 이 두 가지 정보를 주는 거야. 항상 얘의 도함수의 정보와 얘의 함수값의 정보를 같이 주고 있는 거지. 그럼 그게 무슨 뜻이냐면 지엑스 그래프를 그려라 뜻인 거야. 그냥 얘를 가지고 뭘 할 수 있냐면 개형을 그릴 수가 있지. 얘를 가지고 무엇을 할 수 있냐면 x축의 위치를 알 수가 있어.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렇게 정적분으로 표현되게 되면 이 그래프 지엑스를 완벽하게 그릴 수가 있는 거야. 그러면 지프라임 엑스를 가지고 개형을 그려보자. 근데 에프엑스가 지금 이 두 가지가 나와 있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 얘는 두 가지로 적으면 되는 거지. 자, 엑스 마이너스를 여기다 곱하게 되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되는 거지. x가 영보다 일보다 작을 때. 그게 지프라임 엑스란 거야. 근데 에프엑스가 또 얘니까 이 두 개를 곱해보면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되는 거거든. x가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여기까지 이해되겠지, 얘들아? 그럼 얘를 가지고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자고. 자, 도함수 그래프를 먼저 그려보자. 자, 지금 보면 일로 나눠져 있거든. 그지? 일보다 작을 때랑 일보다 클 때가 있는 거야. 일보다 작을 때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니까 이렇게 생겼어. 그 다음에 일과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일 콤마 영을 지나고 또 얼마 지나가겠어? 절편이 이 콤마 영을 지나가는 위로 볼록한 이차 함수가 나오게 된다고. 요렇게. 어. 지금 내가 그린 이 그림이 무엇을 그리냐면 바로 지프라임 엑스의 그래프인 거야. 되겠니? 어, 그럼 나는 뭘 그릴 수가 있냐면 지엑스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지. 자, 지엑스 그래프 그려보자고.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또 여기서 미분계수 영이 되는 거니까 이 두 개를 기점으로 해서 지엑스 그래프를 그려보면 풀풀마가 되기 때문에 그래프가 증가, 증가, 감소가 되는 거야. 그럼 그래프가 대충 그려지겠지? 어떻게 그려지겠냐? 증가하다가 증가하다가 여기서 미분계수가 빵이 되잖아. 그러니까 그래프가 증가하다가 미분계수가 빵이 된 거지. 그 다음에 계속 그래프가 다시 증가하게 되지. 계속 증가하다가 다시 그래프가 점점 평평해졌다가 다시 미분계수 다시 빵이 된 거지. 그 다음 계속 감소하게 되는 거지.
자, 이 그래프가 뭐냐면 바로 지엑스인 거야. 이해가 되니? 어. 근데 여기서 지 마이너스 일이 영이란 말까지 있으니까 엄밀히 말하면 이렇게 선을 꺼보면 여기가 일이니까 여기 어딘가 마이너스 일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 마이너스 일과 만나는 이 점이 바로 마이너스 일, 지 마이너스 일이거든. 여기 뭐가 있었겠냐? 여기 x축이 있다까지 완벽하게 알 수가 있다고. 그럼 이 그래프가 지엑스인 거야. 그 문제 다 푼 거지. 그럼 비교를 해볼까? 이 방정식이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단 말이 무슨 말이겠어? 이 지엑스에다가 y는 k를 꺼라는 거지. 그래서 교점이 세 개 나올 수가 있냐는 거야. 불가능하지. 어디다 직선을 꺼도 교점이 세 개 나올 수는 없는 거라고. 그러니까 답은 틀린 거지. 이해되겠어요? 어, 이렇게 우리가 자, 다시 얘기하지만 정적분으로 표현된 함수가 있을 때는 우리가 항상 이 두 가지를 놓치면 안 돼. 항상 이 두 가지를 결국 결국 얘야. 여기서 두 가지를 찾아서 도함수를 가지고 개형을 그리고 이 값을 가지고 x축을 꺼라 이 말인 거야.